안녕하세요. 이은아의 치매를부탁해 신경과전문의 이은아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볼 주제는요, 하지불안증후군이 치매를 악화시킬 수 있다. 하지불안증후군이 어떤 병이냐면요, 흔히 이제 옛 어르신들 말씀에 아유 왜 이렇게 궁시럭거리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. 밤만 되면 잠을 못 자고 그냥 계속 뒤치다거리고 궁시럭거리고 막 이렇게 이불 안에서 막 뒤척뒤척 이런 이제 분들이 이제 계십니다. 이 하지불안증후군은 어, Restless Leg Syndrome이라고 하는 그런 의학 용어입니다. 그래서 restless라는 말이 뭐냐면 rest가 뭐죠? 쉰다는 거예요. 그럼 less라는 거는 쉬지 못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리가 쉬면 더 불편해지는 그런 병을 우리가 하지불안증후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 하지불안증후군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앓고 있습니다. 미국의 경우에는요, 유병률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어, 합니다. 그러면 열 명 정도 모이면 한 명은 이제 하지불안증후군을 앓고 있고, 하지불안증후군 대개 또 한 반 정도는 또 가족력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이제 어, 발을 이렇게 이불 안에 다 놓고 자지 못하고 이렇게 바-, 이불을 걷어찬다든지 막 이런 분들은 또 딸이나 아드님도 똑같이 이불을 걷어내차는 이제 그런 증상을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하지불안 증후군은 흔한데 그걸 병이라고 많이 생각을 못합니다. 걷는 게 불편했을 때를 우리가 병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, 가만히 있을 때 불편한 거를 별로 병이라고 이제 생각을 이제 못 한다는 거죠. 근데 하지불안 증후군은 또 치매를 악화시키는 그런 요인도 됩니다. 그래서 다섯 가지 정도의 증상이 있으면 하지불안 증후군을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어, 다리가 괜히 그냥 어, 불편합니다. 뭔가 이렇게 좀 벌레 기어가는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, 좀 터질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, 그런 증상은 오히려 가만히 있을 때는 조금 더, 더 악화가 되고 움직이면 좀 더 좋아집니다. 그리고 저녁이나 밤이 되면 조금 더 심해지고요. 근데 그런 증상들이 우리가 관절염이라든지 쥐가 나는 거라든지 아니면 어떤 근육통과는 상관이 없는 그런 다리 불편함, 이것이 지속이 된다면 하지불안 증후군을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. 다섯 가지 증상이 있을 때 하지불안 증후군을 의심을 해보라고 했는데요. 이렇게 전형적이지 않은 분들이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잘 못 느껴요, 그거를. 그래서 그냥 본인이 자면서 그냥 이불을 계속 걷어내차는 거예요. 왜냐면 덮으면 더 불편하니까 발을 이렇게 털어야 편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잘 때 계속 몸을 이렇게 비비적거리고 움직인다든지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분들은 발이 그냥 화닥화닥거린다고 이렇게 느끼면서 파스를 붙이고 자는 분들, 이제 이런 분들이 <laughs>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그냥 수면 부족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냥 다리 불편한 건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잠을 못 자는 거예요. 그냥 몸이 누울, 누우면 뭔가 그냥 괜히 불편하고, 그 다음에 이게 이름이 하지불안 증후군인데요. 하지뿐만 아니라 손이 저릴 수도 있습니다. 어떤 분들은 이런 어깨나 등이 저리다고 이제 느끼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다양한 증상들 때문에 이유 없이 자꾸 잠을 못 잔다든지 이런 불면증이 있는 분들도 혹시 내가 하지불안 증후군이 아닌가라는 것을 꼭 이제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. 네, 그러면 이 하지불안 증후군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? 우리가 여자분들이 빈혈 많이 앓으시는데요. 이렇게 이제 철분 부족이 되었을 때도 하지불안증후군이 잘 생긴다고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파킨슨병을 앓고 있는 분들도 하지불안증후군이 어, 많이 생기게 됩니다. 또 약물에 의해서 생기는 하지불안증후군도 있습니다. 우리가 우울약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치매 환자분들 중에서도 이상한 행동장애나 이런 게 있으면 우리가 이제 항정신약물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약제들을 우리가 처방을 할 수 있는데, 그런 이제 약물에 의해서도 이런 이제 하지불안증후군이 조금 더 악화된다든지 이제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하지불안증후군을 또 야기시키는 원인 중에는 과도한 카페인이라든지, 네, 그 다음에 알콜, 그 다음에 이제 흡연, 뭐 이런 것들도 원인이 되기 때문에 움직여야지 좀 편하고 이런 증상들이 반복된다면 이런 하지불안증후군을 꼭 의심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있을 때는 꼭 한번 진찰을 받으셔서 검사를 해보고 치료를 하면 하지불안증후군은 많이 좋아집니다. 그리고 조금 복잡한 증상이 있으실 때는 이제 수면다원 검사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라도 이제 진단을 정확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치매를 돌보시는 우리 가족분들이나 보호사분들은요, 치매를 앓고 있는 분들이 밤만 되면 증상이 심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밤에 잠을 안 자고 계속 소리를 지른다든지 아니면 다리를 긁는다든지 몸을 계속 비튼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반복된다면 어, 이분이 혹시 하지불안증후군이 아닌가를 의심을 하고 꼭 진찰을 해서 치료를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가만히 누워있을 때 더 뭔가 불편함이 심해지니까요, 잠을 잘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치매 환자분들의 이런 이 밤 동안에 수면장애나 행동장애를 더 야기시키는 원인으로 하지불안증후군이 많이 영향을 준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하지불안증후군은 어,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앓고 있는데 밤에 자거나 가만히 있을 때 잠깐 느끼고 잊어버리는 거죠. 그래서 진단이 잘 안 되는데 어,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면 네, 거의 증상이 없어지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을 정도로 예후가 좋은 질환입니다. 그냥 놔두면 치매 환자의 증상도 악화시킬 수 있는 병이 하지불안증후군이다. 네, 좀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께 널리 알려주십시오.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